우리 집 커튼 색상을 결정하려고 하는데 어떤 컬러를 결정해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당연히 개인의 취향이 가장 중요하지만 사실 커튼 색상은 그거 말고 고려해야 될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커튼 색상 잘 고르는 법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블라인드 마스터 오브리입니다. 새 집에 이사해서 가구, 가전 선택 이후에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시선 차단과 인테리어를 위한 커튼 혹은 블라인드 색상 선택인데요. 사실 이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한번 설치하면 최하 몇 년은 쓰는 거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고를 수도 없고, 그렇다고 그냥 전문가한테 맡기자니 내 취향이 전혀 반영되지 않은 결정이 될까봐 그 부분도 사실 좀 걱정스럽고요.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가장 고르기 어려워하시는 커튼 컬러 결정하는 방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거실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가 딱 들어오게 되면 정면에는 커튼, 좌측에는 소파, 우측에는 TV 혹은 TV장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신데요. 거실에서 가장 크게 도드라져 보이는 이 세 가지를 고려해서 비슷한 톤으로 맞추셔도 되고, 거기에 같이 보이는 마루 컬러와 샤시 컬러까지 약간만 고려해 주시면 아주 어울리는 색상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소파, TV장과 어우러지게 커튼 색상을 고르신다면 tone on tone이라고 해서 비슷한 류의 톤을 얻는 방식인데요. 옷으로 따진다면 깔맞춤이 대표적입니다. 주황색과 빨강, 연두와 초록, 하늘색과 네이비 등 비슷한 톤으로 맞추시면 통일감 있는 아늑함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반대로 tone in tone 혹은 tone and tone이라고 불리는데 비슷한 채도의 다른 컬러를 믹스함으로써 독특함과 화사함을 주는 방식이 있습니다. 특히나 tone in tone 같은 경우는 전혀 반대되는 보색 대비를 쓰셔서 커튼 배색을 하시면 더욱더 세련된 컬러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단 잘못 선택하시면 촌스러울 수도 있다는 거. 자, 그렇다면 tone on tone과 tone in tone 커튼 배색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tone on tone 커튼의 가장 대표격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보리 브라운 조합입니다. 일반적으로 커튼 배색을 하실 때 이렇게 밝은 톤을 3분의 2가량 넣고 진한 톤을 사이드에 조금만 3분의 1 내지는 4분의 1 정도만 넣는 것이 가장 보기가 좋은데, 브라운 계열의 앤틱 가구나 마루, 샤시 등이 walnut 계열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 아이보리로 집에 밝은 느낌을 준 뒤 사이드 배색으로 브라운을 살짝 맞춰주면 전체적인 톤도 맞으면서 상당히 어울리는 커튼이 완성됩니다. tone on tone 스타일의 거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죠. 다음은 그레이 조합입니다. 4, 5년 전부터 모든 인테리어, 가구, 커튼 블라인드까지 그레이 광풍이 불었었는데요. 아직까지도 대단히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고 어디에도 어울리는 무난한 컬러여서 실패가 없는 조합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그레이와 중간 그레이의 조합도 상당히 예쁘지만 색상 차이를 훨씬 많이 두기 위해서 이렇게 연그레이와 진그레이 조합이 개인적으로는 좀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아까 배색을 제가 사이드 쪽으로 넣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조금 과감한 인테리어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운데로 몰리는 쪽을 진한 컬러를 넣어서 포인트를 주실 수도 있습니다. 단 다른 가구나 가전과 좀 어우러질 때 훨씬 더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렇게 베이비 핑크와 진핑크 조합 역시 아이방에, 특히 여자아이들 방에 상당히 많이 판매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tone in tone 스타일의 커튼입니다. Tone in tone 하면 가장 대표적인 건 역시나 black and white입니다. 패션업계에서도 아주 옛날부터 사용된 실패가 없는 조합이죠. 전혀 다른 두 컬러를 mix를 하면 그게 시너지 효과가 나서 세련된 컬러가 나오는 그 스타일이 바로 tone in tone입니다. 이렇게 black and white를 mix해서 설치해도 아주 세련되고, 이 톤이 너무 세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한 톤 다운된 블랙, 지금 이 원단은 약간 silver gray 계열이긴 한데 이렇게 한 톤 다운된 블랙과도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Black and white보다 커튼 업계에서 사실 더 많이 유행되고 있는 컬러는 바로 이 gray blue 조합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테리어에서 gray를 워낙 많이 쓰기 때문에 커튼 업계 역시 연한 gray와 진한 네이비 컬러 혹은 연한 blue톤과 진한 gray 컬러 등의 mix를 많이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상당히 세련되고 어디에나 잘 어울려서 요새 가장 유행하는 tone in tone 스타일의 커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컬러를 mix하는 tone in tone 스타일을 하실 경우는 꼭 지켜줄 사항이 있는데요. 바로 이 텍스처, 질감은 꼭 맞춰주셔야 합니다. Black and white라고 해도 이렇게 매끈매끈한 질감의 원단과 거친 느낌의 질감을 섞어 쓰신다거나 이런 식의 조합은 맞지 않으니 질감은 가급적 꼭 맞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커튼 배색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소파, TV, TV장과 톤을 은은하게 맞춰주시고 마루와 샤시 컬러를 살짝 고려해주시고, 그리고 커튼 배색을 섞을 땐 tone on tone 비슷한 계열의 색상으로 묶어주던가 아니면 tone in tone, 재질이나 채도는 비슷하되 약간 보색 대비가 되는 다른 컬러를 mix해서 독창적이고 예쁘게 집을 꾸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커튼 색상 정하는 법을 알게 되어서 유익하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커튼 블라인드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전 다음번에 더욱 새로운 정보, 다양한 제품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블라인드 마스터 커튼 전문가 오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